China phobia, 이른바 중국인 공포증은 실제로 존재하는 현상입니다. 그 똑똑하다는 챗 지피티에 China phobia를 검색하면 China phobia란 중국이나 중국인에 대한 두려움이나 편견을 묘사할 때 사용되는 용어라고 명확히 정의해주는데 그만큼 전 세계 곳곳에서 통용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중국은 공산당 창당 백 주년을 맞아 천안문 광장에서 성대한 기념식을 열었는데 공교롭게도 같은 날 미국에서는 중국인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만한 여론조사가 공개됐죠. 워싱턴에 본부를 둔 퓨 리서치 센터는 그해 이월에서 오월 전 세계 십칠 개국 만 구천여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 그 결과 전체 응답자의 육십구 퍼센트가 중국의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열일곱 개국 중 열다섯 개국에서 중국에 대한 반감이 역대 최고 수준으로 올랐다는 점, 즉 China phobia가 급격히 확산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인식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냉전 후 유일한 최강대국인 미국을 위협하는 강한 국가로 발돋움했지만 지투라는 지위에 걸맞지 않은 국민성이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소위 교양 없는 졸부로 평가하는 것이죠. 그런데 중국인이면서 중국이 아닌 해외에 거주하며 전 세계 경제를 주무르는 이들이 있습니다. 화교인데요. 중국을 뜻하는 화와 다른 국가에 사는 것을 뜻하는 교가 합쳐진 이 단어는 중국 본토가 아닌 곳에 거주하는 중국인 그리고 그 후손들을 일컫습니다. 그들의 경제력은 상상을 초월하는데 동남아시아의 경우 화교가 국가 전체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소유하고 있으며 그들의 경제 지배력이 칠십 퍼센트에 이른다고도 하죠. 그런데 이 화교가 중국과 한 시간 거리밖에 되지 않는 한국에서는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고 좀 과장하자면 멸종했습니다. 왜 한국에서 화교는 힘도 쓰지 못하고 사라져버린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중국인의 해외 이주는 유사일에 단 한 차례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중국의 왕조 교체 시기가 평균 삼백 년으로 길지 않은데 왕조가 교체될 때마다 핍박받던 중국인들은 해외로 떠났습니다. 일찍부터 해외 이주를 시작한 것이죠. 지금 지구상에 차이나타운이 없는 곳은 없는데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도시에는 차이나타운이 하나씩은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교들이 모여 거대한 집단을 형성한 것인데 중국 국무원에 따르면 현재 전 세계 백육십팔 개국에 약 구천만 명의 화교가 살고 있는데 이 중 구십 퍼센트는 동남아시아를 비롯한 아시아 지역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화교가 지리적으로 가까운 한국에서는 뿌리를 내리지 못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왜 수천의 화교가 한국을 떠나는가라는 기사에서 이를 집중적으로 다뤘는데요. 이천십구 년 기준 한국에 거주 중인 화교는 이만 명이 채 되지 않았는데 재미있는 사실은 화교가 힘을 쓰지 못하는 것을 넘어 숫자 자체가 이렇게 적은 것이 한국이 유일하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에서 화교가 갖는 힘, 즉 경제 지배력은 상상을 초월하는데 특히 동남아시아의 경우 화교가 국가 운영을 좌지우지한다고 할 정도죠.
태국의 화교 인구는 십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제조업의 구십 퍼센트, 상업의 팔십 퍼센트, 철강업과 운수업의 칠십 퍼센트를 화교 자본이 지배하고 있고 전체 인구의 일 점 삼 퍼센트가 화교인 필리핀은 경제의 육십 퍼센트를 화교 자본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전체 인구의 약 칠십칠 퍼센트가 화교로 이들이 상장기업의 팔십 퍼센트가량을 점유해 명실상부한 화교의 나라로 불립니다. 인도네시아에서도 인구 사 퍼센트에 불과한 화교가 경제의 팔십 퍼센트를 지배하고 있죠. 그야말로 화교들이 동남아시아 경제를 쥐고 흔드는 세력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진 화교가 왜 유독 한국에서만 힘을 쓰지 못하는 것일까요? 사실 한국도 화교들의 손아귀에 들어갈 뻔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잠시 천구백사십오 년으로 이동해볼까요? 일본이 진주만을 침공하며 시작된 태평양 전쟁은 결국 일본의 패망으로 끝났습니다. 이에 일본의 식민지였던 한반도 남쪽에는 미군이 진주하게 되는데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미군 정하에서 남한에 거주하던 화교들은 연합국 국민 혜택을 받아 중국 및 홍콩과의 무역을 독점했습니다. 여기에 천구백사십칠 년 시작된 중국 내전이 격화되자 상당수의 중국인들이 전란을 피해 한국으로 피난을 떠났죠. 한국에서 화교 인구가 급증하게 된 배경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인천 소재 화교무역상 열세 개소는 한국 전체 수출의 이십일 퍼센트, 수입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화교들의 경제력이 한국을 잠식하고 있었죠. 그러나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후 새로운 경제정책을 시행하면서 외국인의 외국환 사용을 제한하고 외국인이 무역회사를 독자 경영하거나 신문을 발행하는 것을 금지하는 등 각 분야에서 규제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국적법을 제정해 결혼을 통한 귀화 이외에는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없도록 해 화교의 귀화를 원천적으로 차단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화교가 힘을 쓰지 못하게 된 계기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화폐개혁인데요. 광복 후 수립된 우리 정부는 일본이 설립한 조선은행이 아닌 한국은행을 설립해 구조선은행권을 폐기시키고 한국은행이 직접 화폐를 발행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말죠. 전쟁 초기 남한 대부분이 북한군 수중에 떨어졌는데 우연히 조선은행에 발행한 천원권 원판과 백원권 원판을 입수한 북한군은 마음 놓고 돈을 찍어냈습니다. 북한의 통화공작을 차단하기 위해 우리 정부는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팔일 대통령 긴급명령 제십 호를 통해 조선은행권 유통 및 교환에 관한 건을 공표했는데요. 이 긴급명령에 따라 조선은행권을 한국은행권과 일 대일로 교환을 허용하면서 조선은행권의 유통이 금지됐습니다. 이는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십육일까지 다섯 차례에 걸쳐 실시되었고 그 결과 교환 대상의 칠백칠십칠억 원 중 칠백이십억 원의 조선은행권이 한국은행권으로 교환됐습니다. 여기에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이 두 번째 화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구일 긴급 통화조치를 실시해 그간 사용되던 환표시 화폐를 현재 사용하고 있는 원으로 변경하고 이를 십 대 일 비율, 즉 십 화는 일 원으로 축소시켰습니다. 여기에 유월 십일 이전 발행된 수표나 어음 또는 우편한 증서는 금융기관에 신고하고 칠월 십칠일까지 신고하지 않으면 무효로 하겠다고 엄포를 놨죠.
하지만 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한 화교들은 현금을 잔뜩 모아뒀다가 언제든 중국으로 돌아갈 계획을 세웠는데 일정 금액 이상은 새 돈으로 교환해주지 않으면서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됐죠. 두 번째는 부동산 정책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우리 정부는 외국인 토지법을 제정했습니다. 이 법 제이 조가 재미있는데요. 제이 조 상호주의는 대한민국 국민 또는 대한민국 법인에 대하여 토지에 관한 권리의 향유를 금지하거나 조건 또는 제한을 가하는 국가에 속하는 외국인 또는 외국 법인에 대하여는 강령으로서 대한민국에 있어서의 토지에 관한 권리의 향유에 관하여 동일 또는 유사한 금지를 하거나 조건 또는 제한을 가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쉽게 말하면 헌법 또는 관련 법률로 대한민국 국민 또는 대한민국 법인의 자국 내 부동산 취득을 금지하는 국가가 있다면 우리도 상호주의에 입각해 그 국가 출신 국민들에게 우리나라의 부동산 취득을 금지시키겠다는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중국은 내외국인을 불문하고 토지의 사적 소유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므로 중국인들이 한국의 부동산을 소유하지 못하도록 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던 이들의 토지 소유권을 모두 박탈시켜 헐값에 매각해야 했죠. 철저하게 화교를 겨냥한 법이었습니다. 물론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로 외국 자본 유치의 필요성이 대두되며 전면 개방됐지만 천구백육십일 년 시행된 법으로는 화교가 한국의 부동산을 소유할 수 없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동남아시아에서 큰 돈을 번 화교들은 전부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습니다. 열심히 돈 벌어 그 돈으로 땅 사고 비싸게 팔아 계속해서 부를 늘리는 화교들의 특성상 이 법이 없었다면 한국도 지금 화교 손에 놀아나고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 법은 천구백육십팔 년 개정되어 화교들에게는 일 가구 일 주택 일 점포만 허용되었고 주택면적도 이백 평 이하, 점포 면적 오십 평 이하로 제한시키면서 논밭이나 임야의 취득을 원천적으로 막았습니다. 따라서 거대한 규모의 식당을 운영하던 화교들은 대부분 오십 평 이하 요식업, 특히 중국집으로 전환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찾아 미국, 호주, 대만, 일본 등지로 떠나고 말았죠. 지금 우리나라 어디서든 쉽게 먹을 수 있는 짜장면은 이때 화교들로부터 시작됐는데 지금 화교가 운영하는 중국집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중국집이 큰 길가에 자리하고 있었는데 도시계획으로 큰 길가에 있던 대부분의 중국집은 철거 대상이 됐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쌀을 줄이는 절미운동을 넘어 쌀밥 판매 금지령까지 내려졌는데 이 금지령은 양식, 한식집에서는 쌀밥을 취급할 수 있지만 중국집에서는 쌀밥을 판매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그래도 이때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우리 정부가 경제국방 건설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세수를 확대하는 과정에서 요식업에 대해 인정과세를 실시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인정과세에서는 한 장소에서 오랜 기간 영업을 하면 할수록 영업연수에 비례해 세율을 차등 부과하게 됩니다. 즉 영업연수가 높을수록 그에 대한 과세가 만만치 않았죠.
그러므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한 장소에서 중국집을 운영하던 화교들이 엄청난 세금을 두드려 맞았으니 한국을 떠나지 않고 버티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렇듯 우리나라가 의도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여러 법적 장치를 통해 화교들이 한국에서 뿌리 내리거나 적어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길을 원천적으로 차단시켜버렸습니다. 이에 천구백칠십이 년 삼만 이천구백팔십구 명으로 정점을 찍은 화교 인구는 점차 감소하더니 천구백구십이 년 이만 이천오백육십삼 명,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이만 명 이하로 감소했습니다. 동남아시아 및 전세계 경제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화교 자본이 한국에 뿌리내리지 못한 것이 과연 득이었을까요? 실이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